따뜻한 봄날 덕훈 씨와 가족들은 근처 바닷가로 주말 여행을 왔습니다.
벚꽃 난린데 벚꽃.
바닷물이 빠진 갯벌에서 아이들은 신이 났고 아내는 어느새 양동이까지 옆에 놓고 갯벌에 숨어있는 조개를 캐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몸에 좋아, 몸에 좋아, 어둡해. 아, 저게 바로 현장학습 아니겠습니까?
오랜만에 바닷가를 거닐어보던 덕훈 씨.
야, 저거 쪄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모처럼 신고 온 흰 운동화가 더러워지지 않게 무심코 벗었는데 그 순간
새거 신고 오셨네, 새거.
아!
기어이 깨진 조개 껍질을 밟아 발을 다치고 말았습니다.
아, 저 큰일 나는데, 저거. 날카롭죠.
왜 멀쩡한 신발 들고 왜 맨발로 돌아다녀?
괜찮아. 별로 안 다쳤어.
다행히 상처가 심하지 않았고 깨끗한 물로 씻고 나니 피도 곧 멎었는데요. 덕훈 씨는 그 후로 한동안 가족들과 바닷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너무 재밌겠다.
몇 시간 후 수산시장에서 덕훈 씨가 좋아하는 회거리와 해산물을 조금 더 산 뒤에 펜션으로 돌아온 가족.
예, 얼른 씻고 저녁 먹자. 아빠가 고기 맛있게 구워놓을 테니까.
아싸!
덕훈 씨는 곧바로 고기부터 굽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배고픈 두 아이를 먹이느라 고기 한 점 먹을 여유도 없고 매캐한 순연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저런 데서 먹으면 고기 진짜 맛있죠. 아우, 좋은 아빠.
잠시 후 아이들이 한껏 배가 부른 뒤에야 덕훈 씨에게도 여유가 찾아왔습니다.
아, 회네요. 회까지.
당신도 좀 먹어봐.
아우, 난 배불러요. 어, 저거 다 익은 거 아니야?
에이, 더 익혀야 돼. 봐봐.
조개구이.
아직 물컹물컹하잖아.
이렇게 직접 캐서 먹으니까 좋다. 그지?
아, 너무, 너무 맛있겠다.
<laughs> 돈도 안 들고.
행복해 보이는데요.
그러네.
아까 잡으신
<laughs>
그때 사람 좋아 보이는 펜션 주인이 찾아왔습니다.
거잖아요.
<laughs> 뭐 불편한 점 없지요?
예.
<laughs> 아, 요거 참 우리 동네 친구가 직접 담근 과실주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기 같이 좀 드시죠.
아, 아니에요. 저는 조금 이따 운전을 해야 되니까 재밌게 노세요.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는 과실주에 좋아하는 해산물까지 마음껏 먹으니 덕훈 씨에겐 천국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불씨가 급격히 약해졌고
불이 약하네.
덕훈 씨는 펜션 근처에서 주워온 나뭇가지와 마른 잎을 넣어 불씨를 살려보는데 하지만 뭐가 잘못된 건지 짙은 연기 때문에 눈을 뜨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몇 분이 지나서야 독한 연기가 모두 흩어졌고 속까지 잘 익은 조개구이에 흐뭇해졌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몸이 마비되는 것을 느끼고 급기야 쓰러져 버리는 덕훈 씨.
심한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던 덕훈 씨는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별일 아니겠죠, 설마?
아무래도 중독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마비 증상이 호흡기까지 진행돼서 사망하셨습니다.
어머머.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공무원인 남편을 따라 시골로 이사를 온 지 몇 달 되지 않는 희경 씨. 아침부터 외출 준비에 한창인데요.
어, 언니. 어, 지금 나가려고요. 어, 좀 이따 봐요.
오늘은 희경 씨처럼 최근에 이사한 주부들끼리 모여 점심을 먹기로 한 날입니다. 희경 씨는 친목을 위해 몇 달 전 처음으로 담가본 과실주를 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또 과실주가 나오네요.
먼저 살짝 맛을 보는데 예상보다 독한 과실주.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희경 씨는 과실주를 챙겨 서둘러 효숙 씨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벌써 여럿이 모인 효숙 씨네 앞마당은 시끌시끌 잔치 분위기. 십시일반 가져온 고기와 봄나물, 짭조름한 젓갈로 푸짐한 점심상이 차려져 있었는데요. 희경 씨도 누군가 직접 잡아왔다는 회를 연신 집어먹으며 요란하게 수다를 떨다 보니 금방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한 가지 흠이 있다면 희경 씨가 특별히 준비해온 과실주는 별로 인기가 없었다는 것 정도.
저렇게 많이 담갔는데.
그렇게 얼마 후 준비한 고기가 다 떨어져갈 무렵이었습니다.
이거 혼자 캐느라고 머리 빠지고 손 베이고 장난 아니었다니까. 식구들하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우리가 먹어버리자.
어, 힘들었겠다. 제가 씻어올게요.
그럴래?
아직 흙이 묻어있는 조개를 씻겠다고 나선 희경 씨. 그런데 어설프게 조개를 씻다가 그만 조개 껍질에 손을 베이고 말하는데요. 다행히 피도 많이 나지 않고 별로 아프지도 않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어, 비슷하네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저 너무 맛있잖아요.
그치?
어휴.
근데 물기가 많아서 그런지 불이 좀 약하다. 숯도 더 없는데 종이 같은 것 좀 가져가 볼래?
알았어요.
두 사람은 급한 대로 집 근처에 있는 마른 나뭇가지와 잎을 모아 집어넣었는데요. 순간 매캐한 연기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몇 분 지나지 않아 환상적인 조개구이가 완성됐고 희경 씨와 효숙 씨는 잘 익은 자연산 조개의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여기 조개구이 좀 먹어봐요, 언니.
아유, 우리는 회를 너무 많이 먹어서 생각이 없어. 많이들 먹어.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손이 마비돼 움직여지지 않는 희경 씨.
어?
잠시 후 어지럼증과 함께 호흡장애까지 보이는데 그리고 놀랍게도 잠시 후엔 옆에 있던 효숙 씨마저 쓰러졌습니다. 서둘러 병원으로 간 희경 씨와 효숙 씨. 두 사람은 그 후로도 오랫동안 병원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멀쩡하던 세 사람이 갑자기 몸이 마비되고 호흡장애를 일으킨 것은 이것에 의한 중독 증상으로, 이것에 의한 피해는 매년 봄철마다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어 주의를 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몸이 마비되거나 호흡장애를 일으켜 심할 경우 목숨까지 잃게 하는 것으로 덕훈 씨와 희경 씨, 효숙 씨에게 치명적인 중독 증상을 일으킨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독성이 있는 봄철 조개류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먹잖아요, 저렇게. 근데 바닷가 놀러 가면. 그냥
따뜻한 봄을 맞아 바닷가로 가족여행을 갔다가 시중에서 파는 것이 아닌 직접 캔 조개를 먹었던 덕훈 씨. 얼마 후 심한 마비 증상을 보이다가 결국 사망하고 말았고, 효숙 씨와 희경 씨도 조개 채취가 허가되지 않은 지역에서 직접 캔 봄철 조개를 먹은 후 동시에 심한 마비 증상을 보였는데, 그 이유는 바로 세 사람이 먹은 조개 속에 치명적인 독이 들어있었기 때문.
간혹 독성이 있는 조개류를 잘못 먹고 급성 신경학적 증상들이 발생하여 병원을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지러움증과 입주위나 사지의 저린 증상 등의 감각 이상이 흔한 증상들이며 심한 경우에는 사지마비, 호흡근 마비에 의한 무호흡, 혼수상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월 이후가 되면 패류 독소 섭취에 의한 중독 환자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혹시 조개류 섭취 후 이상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중독 증상의 시작일 수 있으므로 신속히 병원을 방문하여야겠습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바닷가를 찾은 여행객들이 독성이 있는 자연산 조개류를 무심코 캐서 먹은 후 중독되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일부 봄철 조개 속에 독성이 들어있는 것일까요? 독을 만드는 기관이 몸속에 있어 스스로 치명적인 독을 만들어내는 복어, 해파리 등과 달리 조개류는 먹이 활동을 통해 간접적으로 독을 축적하는데, 바로 조개의 먹이가 되는 플랑크톤 중 독성 플랑크톤에 의해 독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그 식물 역할을 하고 있는 식물 플랑크톤에는 한 오만 종 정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일흔다섯 종이 소위 그 유해성 그런 식물 플랑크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개에서 몸에 쌓이게 되면 사람들이 그걸 먹었을 때 그런 그 몸의 마비나 또는 설사나 이런 것들을 일으키고 때로는 심각하게 사망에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독성 플랑크톤을 먹은 조개의 체내에 독성이 점차 쌓여 패류 독소가 만들어지는데요. 조개류 자체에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사람이나 동물이 패류독에 중독되면 매우 위험합니다.
패류독은 복어의 신경성 독성과 마찬가지로 냉장, 냉동 처리하거나 가열해도 독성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 치명적인 특징. 그런데 왜 유독 봄철에 패류 독소를 더 주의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수온에 따라 이동하는 플랑크톤의 습성 때문입니다. 독성 플랑크톤은 깊은 바다 밑에 있다가 수온이 칠 도씨 정도로 높아지는 삼월 말에 수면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온이 십오에서 십칠 도씨가 되는 사월 중순에서 오월 중순까지 플랑크톤의 양도 많고 독성도 강해 이것을 먹는 조개류의 독소 수치도 가장 최고조에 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수온이 이십 도씨 이상 높아지면 플랑크톤은 다시 바다 깊은 곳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더 이상 조개류는 독이 있는 플랑크톤을 먹지 않게 되고 패류 독소도 자연스럽게 소멸됩니다. 즉 지금부터 오월까지 조개류의 독성이 가장 치명적이고 강하다는 사실. 그렇다면 패류 독소는 어떤 종류가 있고 또 얼마나 위험한 것일까요? 플랑크톤이 지니고 있는 다양한 독성 물질들은 조개류의 몸속에서 섞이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패류 독소도 여러 종류로 나뉘고 중독 증상도 제각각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패류 독소 중 가장 위험한 것을 꼽자면 바로 마비성 패류 독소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히는 종류이기도 한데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굴이나 대합, 바지락, 모시조개 등 거의 모든 조개류에 들어있을 수 있으며 특히 홍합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데요.
와, 우리가 늘 먹는 거잖아요, 늘 먹는 거. 가장 많이 먹고 잘 먹는 거.
복어의 독처럼 신경계나 근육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힙니다.
우와, 홍합. 아니, 홍합 정말 많이 먹는데.
지금처럼 패류 독소 수치가 가장 최고치에 달하는 시기에는 패류 독소를 지니고 있는 홍합의 경우 단 열 개 정도만 먹어도 불과 한두 시간 이내에 호흡기관이나 심장이 마비돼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사실.
와, 스무 스무 개는 그냥 먹는데. 와.
마비성 패류독에 중독되면 불과 삼십 분 이내에 입술이 따끔거리거나 얼굴에 감각이 없어지고 시간이 더 지나면 팔이나 다리까지 마비 증상이 나타나며 두통, 어지럼증, 메스꺼움을 느끼게 됩니다. 더 심해지면 전신마비와 호흡곤란이 나타나고 이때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심장마비나 질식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야, 원인도 모를 거 아니에요, 저렇게 먹으면.
실제로 천칠백구십 년 알래스카 부근에서 홍합을 섭취한 후 마비성 패류 독소로 인해 무려 백여 명이 사망한 사건이 최초로 보고된 이후 세계 각국에서 빈번히 중독 사고가 발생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부산에서 여행객들이 홍합을 직접 캐서 먹고 열한 명이 중독되어 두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으며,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에는 거제도에서도 여행객들이 마비성 패류독에 중독돼 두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의식불명에 빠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마비성 패류독 외에도 심한 복통과 설사로 심각한 탈수 증상을 일으킬 수 있는 설사성 패류독 또한 우리나라에서 흔히 발생하며 신경계통과 뇌를 손상시켜 기억을 잃게 만드는 기억상실성 패류독도 간혹 발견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무섭네.
하지만 모든 바닷가 지역에서 봄철 패류독소가 발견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경남 진해만을 비롯해 남해 일부 지역에서 주로 발생하는데요. 최근에는 수온이 상승하면서 동해안과 서해안의 일부 지역까지 확산되는 경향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삼월부터 유월 사이에 관련 기관과 함께 패류독 발생 우려가 있는 전국 연안에 이 주마다 일 회씩 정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패류독이 발생한 지역은 매주 일 회 이상 현장에 나가 패류독소의 수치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현재 남해안 일대의 패류독소 발생 지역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이렇게 표시된 곳은 패류독소 기준치를 초과한 지역인데요. 이렇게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패류독소 허용 기준치를 초과한 지역의 어민들에게는 조개류를 채취하거나 가공할 수 없도록 하고 이미 채취한 것은 곧바로 폐기 처분하도록 엄격하게 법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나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조개류는 이미 채취부터 유통까지 철저한 패류독소 검사를 거친 것으로 봄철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류독소 지역에 대한 아무런 지식 없이 무턱대고 조개류를 채취해서 먹는 여행객들 사이에서 패류독소 중독 사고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봄철 패류독소로 인한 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넘버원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삼월에서 유월 사이에는 무턱대고 갯벌이나 바위에서 직접 자연산 조개류를 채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일 봄철에 홍합, 굴, 바지락, 대합 등 조개류를 구매할 때는 반드시 원산지가 정확히 표시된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고 굳이 개인적으로 자연산 조개류를 채취할 계획이 있다면 국립수산과학원 및 수산물 안전정보서비스 홈페이지 등을 통해 패류독 발생 지역을 미리 확인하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만약 허가를 받지 않은 지역에서 직접 캔 조개류를 먹은 후 입술이나 얼굴에 통증이나 마비가 올 경우 또는 복통이나 배탈이 난다면 그 이상 조개류를 먹지 말고 되도록 빨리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미 다량의 조개류를 먹고 의식을 잃었거나 호흡장애를 일으킨다면 섣불리 토하게 하지 말고 발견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도록 하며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인공호흡을 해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즐거운 여행지, 하지만 무턱대고 봄철 조개를 캐서 먹으면 다음에 봄은 맞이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꼭 명심하십시오.